정말 바빴던 올해 여름 여행까지 다녀왔어요. 알차게. 두 시간 자고 새벽에 공항을 가는 이 미친 일정. 자, 오자마자 식당을 왔습니다. 우동집에 왔는데요. 그냥 우동이 아니에요. 갈비 우동이죠. 그래서 그런지 한국인이 쫙 줄을 서 있어서 아주 땡볕에서 한 시간을 에? 기다렸어요. 이런 아파트 보면 아따맘마 생각나더라고요. 저기서 막 빨래 떨어뜨리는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만화 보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만화를 떠올릴 수 있어서 더 일본 여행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어, 시원한 콜라를 시켰고요. 갈비 우동은 시킨 지 한 이 분 만에 바로 나와버립니다. 아주 좋아요. 회전율이 아주 좋아요. 콜라를 한 모금 탁 마시고 갈비 우동을 쓱쓱쓱쓱 비벼줍니다. 아, 지금도 이제 군침이 돌 만큼 정말 맛있었어요. 후루룩 후루룩. 마제소바랑 비슷할까봐 걱정했거든요. 왜냐면 마제소바는 우리 집 근처에도 있는데. 하지만 이것은 마제소바와는 달랐습니다. 시원하고요. 그렇게 짜지도 않고요. 자극적이지도 않은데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? 비결이 뭐야? 면이 그리고 너무 쫀득쫀득해요. 또 오면 또 먹고 싶어요. 자, 이제 소화시키려고 이제 걷죠. 근데 아주 요상한 화장실을 만났습니다. 이게 뭐야? 문도 없고, 어? 쉬하는 앞모습은 안 보이겠지만 이렇게 뒷모습이 보이잖아요? 이게 서로, <laughs> 서로 민망한 상황 아닙니까? 하여튼 그 이상한 화장실을 지나치고 길을 걷는데 자전거들이 참 많이 보입니다. 일본은 정말 자전거가 어떻게 어쩌다 저렇게 흔한 대중교통 수단이 되었을까요? 교통수단이. 귀여운 강아지를 만났는데요. 꼬리를 흔들면서 왕왕 짖습니다. 그래서 저도 같이 짖었어요. <laughs> 만나고 싶다. 문 열고 들어가서 만지고 싶다. 주인분께 너무 민폐겠지. 카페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이 카페는 사실 이 푸딩 사진을 보고 반해서 온 카페인데요. 푸딩이 네, 일단 땀에 쩔은 제 모습이고요. 저는 자몽에이드를 시켰어요. 자몽에이드가 음, 조금 싱겁다고 할까요? 그 자몽에이드 하면 그 자몽의 달달하면서 씁쓸한 맛과 그 사이다의 달콤하고 그 톡 쏘는 맛이 섞인 그런 맛을 상상하는데 이것은 정말 건강한 자몽향이 나는 어떤 음료?
근데 여기서 진짜 신기한 점, 일본인들은 일 인 일 빙수를 하나 봐요. 여기서 빙수를 다 한 사람당 한 접시씩 먹고 있는 거예요. 양도 그렇게 적지 않은데, 그래서 너무 신기했어요. 이 푸딩도 건강한 맛이었고, 그래서 사실 갈비우동 먹고 배불러가지고 많이는 먹지 못했다는 그런 슬픈 이야기. 일본어를 할 줄 몰라서 책의 내용은 알 수 없지만 책 표지에 귀여운 그림들이 많더라고요.
너무 너무 그랬고, 너무 졸리고 피곤하고 숙소 가서 조금 자다 와야겠어. 일단 살아야 여행도 하지.
힘들다고 했는데 이제 더 힘들어집니다.
영상으로는 맑아 보여.
인생이란. 하늘의 기운이 심상치가 않아요. 그리고 아주 바람이 거세게 불어옵니다. 이순신의, 이순신 장군의 대노라고 막 <laughs> 하면서 가다가 결국 이렇게 돼버렸어요. 비가 왕창 쏟아지는데, 아, 이거 택시를 탈 수도 없고 그것도 애매하고, 하, 우산이라도 사자 제발. 이건 아니잖아. 이건 좀 점점 이건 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. 천둥과 번개가 막 치면서 하, 일단 비 피하고 우산 좀 사러 가자. 어? 우산 사는 거 별거 아니잖아. <laughs>
와. <laughs> 비가 슬금슬금 오는데 뭔가 느낌이 안 좋았어요. 숙소까지 삼십 분을 걸어야 되는데 그때까지 비가 더 올 것 같은 예감이 그런데 이렇게 천둥번개까지 막 칠 줄은 몰랐고 얼른 가서 쉬어야 될 것 같아요.
숙소에서 이제 잠시 쉬고 옷도 갈아입고 막 그렇게 하고 다시 나왔는데요. 오호리 공원에 가볼까 하고 밤에 한 시간을 걸어서 갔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고, 여러분 일본 여행, 후쿠오카 여행 일정이 짧으시다면 오호리 공원은 그냥 낮에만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. 다 알고 계셨죠? 근데 나만 몰랐던 거지? <laughs> 어쨌든 저녁 겸 야식으로 오코노미야끼를 먹으러 왔어요. 배가 그렇게 고프진 않아서 하나만 시켰어요. 한 판만. 이게 두 개 다 제 거는 아니고요. 여기서 하나만, 여기 중에 하나만.
자, 맥주를 마시다가 나중에 그냥 맥주 오라버니한테 주고 하이볼을 다시 시켜서 하이볼 한 잔을 때렸습니다. 오코노미야끼 정말 맛있는데요. 저, 저 뭐라 해야 되지? 은박지? 저 같이 이렇게 막 뜯겨질 때가 있어요. 조심하셔야 돼요. 여기도 한국인이 정말 많았습니다. 앗! 하이볼 한 잔 마시고 만취했습니다. 원래 정신을 놓는 타입이 아닌데 여행 온 김에 그냥 정신을 놓아버리려고요. 이것도 다 경험 아니겠습니까? 오코노미야끼는 참 좋은 식사? 안주였다.